대선 후보군들 얘기입니다. 최근에 이제 뭐 흔히 나왔던 주로 이제 최근에 양강 구도로 전개가 계속되고 있고요. 제3의 그룹들은 보니까 아예 요새 뭐 3, 4% 정도로 밀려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되게 지금 그 추세가 상당 기간 계속 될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홍 소장님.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현재 차기 대권 여론조사의 이 양강 구도는 당분간 지속이 될 거다. 일단 여기에서 경쟁자가 나오려면 야당의 누군가가 한 명이 나와줘야 되는데 대표 야당 선수가 지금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까도 김종인 대표 체제를 이야기했지만은 사실상 김종인 대표가 경제는 민주화를 이야기할지 몰라도 정치는 반민주적인 방식으로 하고 있단 말입니다. 즉 차기 대권 주자나 차기 어떤 이 정치인들의 활동 공간을 사실상 그렇게 만들어주지 않는 편이고, 거기다가 이낙연, 이재명이란 두 인물이 보면 칼라가 상당히 약간 대척점이 있으면서 아주 이 흥미를 자아내게 하는 딱 그런 구도입니다. 관제가 약하고 여당의 그 당시 여당의 친박 친이 간의 경쟁에 더 관심을 끌었던 그런 형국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정치적 관심은 여야 간에는 뭐 지금 게임이 안 된다고 보여지고 오로지 여당 내에서 칼라가 좀 다른 두 후보 중에 누가 더 정책적으로나 정치적 가치나 정책적 차이 이런 것들이 어떤지 거기에 전 관심이 지금 일단 좁혀져 있습니다.
생각했을 때는 자칫 잘못하면 그러니까 이게 이 양상이 2007년도 당시 상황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명박 박근혜가 같은 당에서 아주 1, 2를 거의 치고받고 싸우고 나머지 상대당 그때 뭐 그러니까 대통합민주신당 그쪽에는 정동영이 됐는데 사실상 그 당내 그러니까 한나라당 내 경선이 거의 본선 결과가 되는 그러한 상황으로 갈 수도 있겠다. 2007년도 상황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 가능성이 하나, 아니면 그 반대의 상황이 과연 벌어질 수 있을까의 부분인데, 일단은 지금 보면 뭐 지금 국민의힘을 비롯해서 보수 야권에서는 뚜렷한 후보가 별로 없다. 제가 앞서 모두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번 가을 정국에서 민주당과 집권 세력이 과연 이 국민의 이 지지율을 지금 과연 다시 반등할 수 있을 건가, 아니면 지금 현재 어렵게 잡고 있는 이 지지율을 계속 그러니까 공고하게 유지할 수 있을 것이냐가 저는 관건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것이 결국은 내년 4월 달에 서울시장 선거까지 연결이 된다고 한다면 서울시장 선거에서 제가 생각해서 국민의당 후보거든 어쨌든 민주당 후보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된다고 한다면 저는 대선의 양상도 완전히 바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4차 추경안이 통과됐는데 이 지금 이낙연 대표의 첫 작품이라고 알려진 2만 원 그 13세 이상 통신비 지급한다는 거 자체 결국 관철이 안 됐거든요.
예.
물론 여야 간의 협상 과정에서 일종의 협치라는 측면을 가능성을 보여준 측면도 분명히 있지만 오늘 일부 보도에 보면 이 2만 원 이 자체가 최재성의 작품이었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거 제가 제대로 읽었는지 모르겠는데 최재성이 이야기를 했고 결국은 이걸 갖다가 바깥으로는 이낙연 대표가 대통령한테 당정에 의해서 당정청에 의해서 그렇게 건의를 한 것처럼 모양새가 됐는데 결국 그 설거지는 지금 그 뒤책임은 지금 이낙연 대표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다고 한다면 상당히 지금 이제 이 권력 구조에 있어서 지금 당청 간에 있어서의 그 권력 균형의 추가 여전히 지금 청와대 쪽으로 가 있는 것이 아닐까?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 차기 대선 후보 1위로서의 그 정치력 그리고 좀 미래 권력으로서의 그런 파워, 잠재력 이러한 부분들을 전혀 발휘하고 못하고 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앞으로의 미래가 과연 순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당직 인사의 그 핵심이 이분은 이제 자기 정치 세력이 없는 사람이잖아요. 지금 당내에. 그러면은 자기가 당대표로서 어떤 리더십을 발휘하고 비전을 어떤 실현하고 하려면 어쨌든 당직 인사가 모든 것이야. Everything. 자기가. 그게 하나의 메시지가 되어야 되는 건데 실제 그 당직 인사는 캠프 주요 인물이 그대로 당직으로 오는, 그럼 그 캠프 사람들은 뭐냐, 자기가 그 당내 세력이 없으니까 결국은 제가 볼 때는 친문 그 중에서 이제 부흥이라 일컫는 그 세력과 연대인 거거든. 그 캠프 조직이란 게. 근데 요게 거의 그대로 이 당직 인사에 반영된 거 아니냐. 그래서 그런 점에서 그런 의견들이 많아요. 이분이 독자 세력화는 이 포기한 거 아니냐. 이낙연 당대표로 볼 때는 상당히 위기감을 느낄 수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남은 기간이 얼마 없잖아요. 본인은 본인 말대로 4개월 정기 국회 간에 자기는 뭔가 보여줘야 되는 건데, 이게 정기 국회는 아시다시피 원내대표 중심이고, 그래서 쉽지 않는 지금 상당히 어려운 상황.
제가 볼 때는 이낙연이 과연 대선을 뛸 생각은 있을까? 저는 아니고, 문 정권이 이제 이 자기 대선을 앞두고 어떤 정치적 기획을 하는데 일종의 그 말 역할을 하는 정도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본인도 과연 자기가 현재 대선을 뛸 수 있을 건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다고 봅니다. 하는 걸 보면요. 그러니까 문이 지금 철저하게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자기까지의 구도가 있겠죠. 임기 말까지. 그 부분에서 지금 수단이다 이래 봐야 되고요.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소득, 기본대출, 기본주택 하고 있는데 실제로 컨텐츠가 너무 빈약하고 이 대중들을 좀 저는 우롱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진지하게 고민해가지고요. 진지한 이 안을 내야 되는데 이것저것 막 던지면서 그냥 서민들한테 본인이 어필할 거다. 그 서민들 수준을 굉장히 낮춰보고 저런다는 거예요. 하나를 하더라도 굉장히 신중하고 제대로 해야 되는데 막 던지는 양상이 아닌가 이렇게 보이고.
지금 이 상황에 대고 새로운 인물이 등장할 가능성에 대해서 좀 나는 회의적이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의 이 장점 또는 이 지소, 이 존재, 존속 가능성보다도 새로운 사람이 등장할 가능성이 회의적이기 때문에 결국 이 두 사람들이 당분간 두 사람 중심의 레이스가 이어질 것이다.
예.
이래 보는 거예요.
이재명 행보는 어떻게 보세요?
이재명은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상당히 정책적인 그 아이디어도 좋고 순발력, 기획력, 뭐 이슈 만들어가고 아젠다 딱 세팅하고 있는 거 정말 탁월하게 잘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천천으로 지금 모든 지금 안건마다 이재명이 지금 거론을 하고 있는데.
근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지금 어떻게 보면 일종의 뭐 만기친랑식의 그런 뭐 이슈 제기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상당히 국민들한테 기발하게 다가온 측면들 분명히 있고 그리고 저거 맞다 정말 정책 잘한다는 생각을 분명히 가지는 측면이 분명히 있지만 그러나 이재명의 일종의 뭐랄까 태도의 문제 이런 부분들은 계속 조금 꼬리표를 달고 다니는데 이번에 특히 지역화폐를 둘러싸고 지금 조세연구원하고 이야기했던 걸 보면 과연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집권했을 때의 모습에 많은 사람들이 일종의 섬뜩함을 느낀다는 이야기를 꽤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럼 자기하고 맞지 않는 사람, 자기가 권력이 있다고, 권력도 지금 상당히 반도 못 가졌는데 저 정도의 이야기를 한다고 한다면 만약에 진짜 이 절대 권력을 가지게 됐을 경우에는 과연 어떻게 국가를 운영할 것인가.
저는 이재명이 지난번에 이제 만만하게 볼 사람이 아니다. 더욱이나 이번에 보면은 리얼미터에서 15개 시도 단체장 이렇게 평가를 늘 해요. 하는데 금년 7월 달에 최초로 이제 1위가 됐다 그러더라고. 근데 이게 1위가 보통 그동안은 뭐냐면은 전라도나 아니면 경북지사 잘 나갈 때는 TK나 이게 자기 지지층이 움집에 있는 그 속에서 이제 지지율로 나타나는 거니까 1위가 나왔었는데 경기도에서는 아마 처음 이렇게 광역단체장 1위가 된 거예요. 그거는 여러 이념과 당이 이렇게 다른 이런 수도권 단체장으로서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냥 파퓰리스트 어떤 정치인의 측면은 분명히 갖고 있어요. 자기도 그거를 부정하지 않습니다. 이게. 하지만 자기는 거기에서 나아가서 그냥 이 뭔가를 갖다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실사구시형. 자기는 아주 현실적인 정치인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게 이제 제일 큰 딜레마는 이재명은 친문 팬덤이라 그럴까요? 이 친문, 흔히 말해서 우리가 말하는 문파, 문파 세력이 민주당의 권리당원의 어떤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게 지난번에 그 대선 경선이라든지 2018년 지방선거 그 경기도지사 경선을 통해서 서로 간에 상당히 적대시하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에 전 달려있다 보는데, 이거는 제가 어떤 면에서 이는 이재명의 문제가 아니라 저는 우리 정치의 문제일 수도 있고 민주당에서 정치하려고 하는 모든 사람의 문제라고 봐요.
봤을 때 이재명의 가장 큰 딜레마는요. 돈이 어디에서 나오는가를 자기는 말하지 않고 돈을 쓰는 것만 전부 이야기해요. 지역화폐부터 기본 뭐가. 그리고 자기가 대선에 가겠다면 돈을 어떻게 만들 건가 이야기도 해야 되죠. 그래서 저 사람의 제일 부족한 부분은 자기가 끌어가고자 하는 사회 시스템이 뭔가라는 기본적인 틀을 포맷을 이야기하고 그 속에서 기본소득이니 기본주택이니 기본대출이니 지역화폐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각론만 던지고 있다는 부분에서요.
예.
나중에 그럼 당신이 생각하는 사회는 어떤 사회냐고 총론으로 이야기해봐라 했을 때 그 딜레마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 한계가 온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아직 논쟁의 밖에 있기 때문에 혼자 뛰는 거고 열렬한 지지자가 좌측에 있는 건 사실이에요. 가장. 그렇지만은 그것만으로 갈 수 있겠느냐는 부분에는 의문이 좀 있고요.
예.
그래서 이 한국에 제대로 포퓰리즘이 소개가 되지 않으니까 저런 부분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아마 이제 진행이 돼가면 경제가 어려워지면 저런 정도의 포퓰리즘으로는요, 씨알도 안 먹힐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